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 있으신가요?
지금 현재 그 마포 태영아파트 32평을 지금 보유 중이거든요.
예.
2009년에 한 5억에 매입해서 지금 현재까지 지금 살고 있는데, 그 매입 당시 한 대출 한 3억 정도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다 갚았어요.
예. 네네.
그래서 현재 시세 한 10억 5천에서 한 11억 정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매도 후에 좀 일시적으로 <laughs> 2주택으로 갈아타기로 대출 한 40 정도 껴서 래미안 그 마포 리버웰을 좀 살까 하는데 어떨까 해서 전화 여쭤보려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
래미안 마포 리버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바로 해결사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가 아까 마포 어느 아파트라고 하셨죠?
리버웰이요.
아, 살고 있는데, 갖고 있는 데는.
태영 아파트요.
아, 태영 아파트요? 그럼 그렇게 멀지 않네요.
예. 예, 예.
예, 멀지 않은 곳에 지금 갈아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지금 거주 중이세요? 아니면 임대를 놓고 계신 중이세요?
지금 거주 중이에요.
아, 실거주요? 아, 그럼 잘 아시겠네요.
예.
자, 저는 제 의견은 우리 입장에서는 갈아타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드리고요.
예. 예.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예. 예.
좋은 아파트죠. 태영 아파트도 좋은데 이 지역 자체의 장점을 먼저 한번 볼게요.
예. 예.
우선 해당 아파트 태영은 여기 있고 래미안 마포 리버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도 공덕역에 이용하는데 둘 다 문제는 없죠.
예. 예.
따라서 뭐 교통적인 측면에서는 나무랄 데가 없는데 이 공덕역 주변으로 개발에 대한 호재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예.
개발에 대한 호재가 기본 계획에서 마포 공덕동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계속적으로 개발을 해서 업무시설이 들어서겠다라는 계획들이 서울시 계획안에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이 일대는 좋아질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역은 마포 태영에서 다른 곳 옮기는 것보다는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음. 음.
래미안 마포를 지금 선택하셨는데 여기에 장점이 한강이 보이거든요. 한강 view가 되거든요.
예.
이 한강에 대한 view에 대한 가치는 일부만 누릴 수 있는 그 혜택인 것 같아요.
예. 음.
따라서 이 한강에 대한 view가 보인다라는 건 앞으로도 그 가치가 높기 때문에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래미안 마포 같은 경우도 신규 아파트에 해당되죠. 지금 현 정부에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재건축, 재개발 많이 못 짓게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안전진단, 아까 같은 경우 성산시영 같은 경우도 이제 안전진단이 이제 계속 강화되면서 시간이 계속적으로 delay가 되고 있는데 이런 신규 아파트가 오히려 상대적으로 더 가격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음.
따라서 태영 아파트를 매각해서 무리가 없다면
예.
예.
한강뷰를 끼고 신규 아파트로 옮기시는 게 좀 더 지혜롭겠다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갈아타는 쪽에 의견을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